모든 만물의 창조주요 통치자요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있게 하시는 분이시요 말씀대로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운행됨을 믿습니다. 고아와 같은 저희를 돌보시고 사랑과 긍휼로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월의 두 번째 주일을 저희에게 선물로 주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사랑을 알고도 저희들은 양처럼 각기 제 길로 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도 귀를 막고 세상으로 나아갔던 저희들의 허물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늘 아버지께 나아가는 한 주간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고아와 같은 저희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주를 부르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다시는 어둠과 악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아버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디서든 믿는 자의 본을 보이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자녀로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의 엄중한 명령을 알고 부모를 섬기며 사랑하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편리함과 이익을 추구하는 자가 아닌 먼저 부모를 존중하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효를 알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부모를 생각하기보다 나를 먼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부모를 통해 다음 세대에게 전승됨을 알고 늘 부모를 존중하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함을 알고 늘 섬김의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날씨 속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에 참석한 모든 어르신들이 늘 건강하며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고 하늘에 나는 새도 먹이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버려진 것 같고 걱정과 근심에 쌓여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늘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 급한 일 없게 하시고 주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드시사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음을 새롭게 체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하나님이 복주시는 가정 되게 하시며 가족 모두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로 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